푸석푸석한 가을, 갈라지는 피부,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방법 제가 가져왔습니다. 주변 사람들 몰래 티 안 나게 꿀피부 되는 방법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를 리뉴얼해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송병한입니다. 곧 다가오는 푸석푸석한 계절, 건조한 가을을 대비해 티 안 나게 시술 받을 수 있는 방법, 알게 모르게 병원에 다녀왔지만 피부가 엄청 좋아져서 나타날 수 있는 방법들, 우리 피부의 탄력과 수분을 충전시켜주는 방법과 대표적인 스킨부스터 시술 방법을 준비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스킨부스터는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오늘은 가을철 대비 받기 좋은 시술을 추리고 추려서 대표적인 스킨부스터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한국에서 주사가 가능한 스킨부스터로 소개를 드릴 건데요. 말씀드리는 것들은 의료기기로 등록되어 직접 주사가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스킨부스터들이 한국에서는 화장품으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주사가 가능한 제품에 한해서 주사 시술을 받으셔야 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스킨부스터는 보통 표피가 아닌 진피에 주입을 합니다. 진피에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등 다양한 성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섬유화 세포입니다. 다양한 물질들, 콜라겐, 엘라스틴 등을 모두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진피는 크게 위쪽에 유두진피와 아래쪽에 망상진피가 존재하는데, 최적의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우리는 위쪽에 유두진피에 스킨부스터를 주입하게 됩니다. 스킨부스터를 시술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직접 주사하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손주사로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유두진피에 균일하게 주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한 손주사로 어려운 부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스킨부스터를 잘 침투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는데요. 니들 인젝터를 이용해 균일하게 주입하는 방법이 있고, 니들 고주파와 같은 장비를 이용해 피부 채널을 열고 도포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약물을 잘 침투시켜 효과를 잘 나타나게 해주는 방법으로는 미라젯을 이용한 스킨부스터 시술이 있습니다. 미라젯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상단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바늘 없는 주사기로 유명하고 기기에서 만들어내는 마이크로젯을 이용해 스킨부스터를 진피에 주입시키는 것입니다. 직접 주사의 어려운 부분이었던 균일한 양 또는 균일한 깊이의 주입이 해결이 되었고, 어려운 부위에도 직접 주입할 수 있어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바늘이 들어가는 것에 비해서 통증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받으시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가을철 티 안 나게 피부관리 하기에는 미라젯을 이용해서 스킨부스터 시술을 해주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라젯으로 어떤 스킨부스터를 주입해서 효과를 봐야 할까요? 이제 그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쥬란 힐러입니다. 리쥬란은 생체 복합 물질인 폴리뉴클레오티드를 피부 속 진피에 주입을 시켜 디엔에이 합성 과정을 통해 회복시켜주는 원리로 재생을 유도하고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있게 만들어줍니다. 효과를 설명드리면 피부 재생 촉진, 주름과 탄력을 개선하고 유수분 밸런스와 보습, 민감성 피부를 회복시켜줍니다. 가을철 건조해지는 환경에 튼튼한 피부를 만들기로 적합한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쥬베룩입니다. 쥬베룩은 피디엘엘에이와 에이치에이를 결합시켜 만든 자가조직 재생 콜라겐 stimulator입니다. 필러와 같은 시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내 몸에 콜라겐이 차오르게끔 하는 방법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피부 내 콜라겐 재생을 촉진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들어주고 피부결을 개선해줍니다. 또한 여드름으로 인한 흉터, 염증 등 손상된 피부를 정상 회복시켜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쥬베룩은 흉터, 모공, 잔주름, 튼살, 피부결 개선, 자연스러운 볼륨 형성 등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다양하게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스킨부스터는 이전부터 좋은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좋은 약물들을 최소한의 통증으로 최고의 효과를 발휘하는 방법들을 저희 피부원정대에서 계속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피부 건강 회복에 무리 없이 시술받고 좋은 효과를 얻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앞서 말씀드린 시술들은 개인마다 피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 시술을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송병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